장래희망 신흥 강자는 바로 크리에이터. 여기 남들보다 빠르게 크리에이터에 도전한 초등학생들이 있다. 그 일상을 황금 나침반에서 만나봅니다. 처음으로 만날 초등학생 크리에이터는 누구일지 여기 카메라를 든 학생이 보이는데,
안녕! 채민이요. 오늘은 제가 문방구 앞에 나왔는데 이 팝잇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돈을 넣고 선택, 그다음에 눌러봐요.
능숙한 진행과 또래를 겨냥한 신박한 콘텐츠가 주무기라고.
그래서 뭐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5학년 크리에이터 이채민입니다.
어느덧 6년차 크리에이터라는 이채민 군 반가워요.
바로
2016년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를 시작으로 누나와 함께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은 구독자 10만 명을 넘으며 인기 크리에이터 반열에 올랐는데 현재는 개인 채널을 함께 운영하며 넘치는 끼를 마구 발산하고 있다고.
오늘은 개구리 잡아볼 건데 색종이 2개, 그다음에 가위 1개, 그 다음에 테이프가 있어요.
일단 여기는 푸시팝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팔찌, 여기는 블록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능수능란하게 뽑기 기계를 소개하는 걸 보아하니 오늘은 뽑기와 관련된 콘텐츠를 촬영할 모양.
이거 새로 생긴 이 뽑기 촬영할 건데 요즘 또 이 푸시팝이라고 이게 유행이어서 이게 몇 번 만에 나오는지 한번 해보려고요. 한 판에 1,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1번.
촬영 내용은 뽑기 기계 확률 알아보기. 이게 채민 군이 혼자서 기획한 아이디어래요.
오! 여러분들 한 번에 푸시팝 나왔어요. 와, 확률은 엄청 좋네요. 오! 느낌 좋아요. 누나랑 같이 할 때는 도와주는데 저 혼자 이렇게 할 때는 출연도 하면서 촬영도 하고 간단한 건 이렇게 제가 혼자 찍기도 해요.
그렇게 촬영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엄마, 나 왔어.
채민아, 엄마 찍은 거 좀 보여줘봐.
응. 네.
오자마자 하는 일은 역시나 촬영 영상 확인하기.
이거는 끈끈이 볼인데 엄청 신기하지?
기획 같은 거는 아이들이 이렇게 직접 하기도 하고, 촬영은 채민이가 하고, 편집은 제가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로운 방송을 추구하다 보니 채민 군의 최근 관심사가 곧 촬영 콘텐츠가 된다고. 요즘 푹 빠진 건 동물 키우기.
채민이 준비됐어?
네.
이제 찍을까?
네. 안녕. 오늘은 앞에 제가 이렇게 키우는 동물들을 쭉 놨는데 이렇게 밥도 주면서 집 청소도 해주고 그런 걸 찍으려고 동물들을 이렇게 꺼냈어요. 일단 이 친구는 이름은 푸푸예요. 레이라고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입양한데요.
얘는 crested gecko라고 조금 제가 제일 최근에 입양한 도마뱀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곤충도 보여주는데, 응? 이건 귀뚜라미 아니에요? 귀뚜라미도 키워요?
얘네들도 사료가 있어요. 전용 사료. 근데 이런 식으로 귀뚜라미랑 사료랑 번갈아 가면서 주고 있어요. 이제 한번 귀뚜라미를 먹여볼 건데, 아, 맞다. 엄마, 그것 좀 줘.
아, 그거?
어.
아, 같이 줘야 되지?
어.
그게 뭔가 했더니 웬 하얀 가루?
아, 이거는 조금 비밀이긴 한데 얘네들이 그래도 잘 먹고 잘 싸더라도 조금 영양분이 부족해서 이런 영양분 가루 같은 걸로 채워주는 거예요.
영양 간식으로도 모자라 영양 가루까지 더해주는 채민군. 동물과 관련된 콘텐츠를 만들면서 직접 많은 정보들을 수집했다는데, 유익한 정보가 생길 때마다 구독자들과 공유하다 보니 요즘은 동물 관련 콘텐츠의 조회수가 크게 늘었답니다.
그래도 처음에 우리 찍었었잖아. 맨 처음에 입양할 때.
네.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보면은 깜짝 놀라겠다. 그치? 모든 동물 다 입양하는 과정부터 이렇게 관리하는 과정도 있었고요. 또 병아리 부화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부화해보고 싶다 해서 부화기를 샀어요. 첫날.
병아리가 부화하는 21일의 과정부터 닭으로 자라기까지 쭉 영상으로 만들었다는데,
네, 아주 따뜻합니다.
어? 움직이는데?
일을 하면서 성격까지 많이 변했다고.
조금 소극적이고 남 앞에 나서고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발표력도 엄청 좋고 또 자존감도 높아지고 교육적인 면으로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어요.
잘 나가는 크리에이터의 다음 스케줄은 촬영이 끝난 후엔 바로 편집에 돌입.
엄마, 나의 표정 웃기니까 가까이서 보여주자.
그래, 그래. 괜찮다.
적극적으로 편집에 참여하는 채민군.
응.
편집을 직접 하시는 거네요.
네네, 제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채민이가 같이 아이디어를 많이 줘가지고요. 뭐 같이 하고 있죠. <laughs>
지루하지 않게 조금씩 포인트를 넣는 게 조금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촬영과 편집만 완벽하다고 되는 것은 아니란다. 크리에이터의 찐 매력이라면 많은 사람들과 소통 또 소통하는 것. 댓글 남기는 것 또한 잊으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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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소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시청자분들이 제 채널 단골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소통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나이에 비해 너무나 늠름한 모습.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 다른 콘텐츠를 꾸준히 모니터링까지 한다는데, 크리에이터로서 그의 바람은 무엇일까?
제 목표는 제 채널들이 이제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이제 동물 영상도 많이 올리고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하고 싶어요.